안녕하세요, 장셈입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뵙는데요. 예, 오늘은 부가가치세 지금 신고기한이잖아요. 그래서 부가가치세 조기 환급에 대해서 좀 설명드릴까 합니다. 그러니까 조기 환급이라는 건 뭐냐면요, 그러니까 나의 매출세액보다 매입세액이 더 컸을 때, 매입이 더 컸을 때 환급을 받는 거거든요. 당연히 매출이 더 크면은, 예, 그러면은 매출세액이 더 크면은 환급받을 일이 없겠죠. 예, 부가가치세는 예, 신고기한에 그 일월부터 유월까지 개인사업자 같은 경우 일월부터 유월까지의 세금을 칠월 이십오일까지 신고를 합니다. 그럼 칠월 이십오일 날 딱 클로징이 되고요. 그 다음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환급이 들어오게 됩니다. 근데 이게 내가 낼 때는 이십오일까지인데 받을 때는, 거꾸로 받을 때는 한 달씩이나 걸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 이 기간 동안 사업자의 자금 부담이 있을 수 있어서 일정 요건을 충족하신 분들은 좀 그 기간을 땡겨 가지고 줍니다. 그게 언제냐면요, 일반 환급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삼십 일 이내에 환급을 해주는데요. 조기 환급을 신청할 경우에는 십오 일 이내에 환급을 해줍니다. 근데 이 삼십 일 이내, 십오 일 이내 이게 좀 어떻게 보면 의미가 없을 수도 있는 게요. 이 삼십 일 이내라고 해서 딱 삼십 일 날 되는 건 아니고요. 빨리 들어오는 사람들은 되게 빨리 들어오고요. 랜덤이에요. 다만 조기 환급을 신청하면 십오 일이 넘지는 않는다. 예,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누가 조기 환급을 신청할 수 있냐면요, 우선 환급액이 나와야 되겠죠. 기본적으로 환급액이 나와야 되는데, 첫 번째는 영세율이 적용되는 때예요. 영세율이 적용되는 경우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대표적인 예가 수출하는 경우입니다. 수출하는 사람들은 물건을 팔 때, 일반적인 사람들은 이제 물건을 팔 때 부가세 십 퍼센트를 더 받고 팔잖아요. 근데 영세율은 세율이 영 퍼센트, 영 퍼센트이다 보니까 세, 영세율이 영 퍼센트의 세율이거든요. 그러니까 영세율이다 보니까 부가세를 십 퍼센트 받지를 못해요. 근데 내가 무언가를 살 때는, 매입을 할 때는 부가세 십 퍼센트를 주고 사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매입세액을 다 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 이때는 받지는 못하고 주기만 하니까 이런 사람들은 부담이 크겠죠. 그렇기 때문에 영세율이 적용되는 사업자는 조기환급을 신청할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누구냐면 사업 설비를 신설, 취득, 확장 또는 증축하는 때거든요. 예를 들면 제가 제조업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확장하면서 공장을 하나 샀어요. 그럼 건물분에 대해서 십 퍼센트 부가가치세를 냈을 텐데 건물의 십 퍼센트는 어마어마한 금액이겠죠. 네, 근데 그 많은 금액들이 묶여 있으면 사업하는데 애로사항이 있을 겁니다. 따라서 이런 식으로 사업 설비를 신설, 취득, 이게 꼭 공장 건물만이 아니라요, 예, 기계를 사도 되고요. 아니면은 내가 가게를 하는데 인테리어를 해도 돼요. 예, 그런 그 감가상각 자산을 샀을 때 예, 신청할 수 있는데요. 그때 이제 계약서라든지 견적서, 그리고 이제 통장 거래 내역, 실제로 내가 그 대금을 지급했는지, 예, 그 자료들을 같이 부가세 신고하면서 제출을 하셔야, 예, 그래야 조기 환급을 신청하실 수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신고 가능 기간은요, 이거 원칙적으로는 삼 개월 또는 육 개월마다예요. 법인은 삼 개월마다 신고하고 개인은 육 개월마다 신고하는데, 물론 개인, 법인이 일 분기 때 환급이 나온다 하더라도 그거는 조기 환급 신청하지 않는 이상 그때 환급이 되지 않고 뭐 이 분기 때 신, 신고를 할 때 일 분기 거까지 같이 환급을 해줍니다. 예, 원칙은 그런데요. 다만 조기 환급은 매월도 가능하고요. 예정 때 신고는 반드시 해야 돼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제가 오피스텔을 하나 샀어요. 오피스텔을 사면 이제 토지분이 있고 건물분이 있을 텐데 건물분에는 십 퍼센트 부가가치세가 붙거든요. 근데 그 건물을 오피스텔을 살 때 한 번에, 한 번에 결제하진 않겠죠. 계약금이 있을 테고 중도금이 있을 테고 잔금이 있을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일월에, 일월에 뭐 천, 뭐 일억을 계약금을 냈다 할게요. 건물분만 그냥 일억이라고 할게요. 그럼 십 퍼센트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럼 일, 그 천만 원은 언제 신청할 수 있냐면요. 일월이 지난 다음 이월 이십오일까지 신청을 하면요. 이월 이십오일부터 십오 일 이내에 그 천만 원이 환급이 됩니다. 그리고 중도금을 사월에 냈다 칠게요. 그럼 사월에 냈으면은 이, 삼월 안 했잖아요. 여기 보시면 예정 때도 신고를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이 예정이 일월부터 삼월이거든요. 하반기에는 칠월부터 구월이겠죠. 예. 근데 예정 때도 신고해야 되니까 일월에 일억을 신고했더라도 환급을 받았어도 이, 삼월에는 아무것도 없다 하더라도 이, 삼월은 무실적으로라도 신고를 해야 됩니다. 이, 삼월 한번 신고하고요. 그 다음에 사월 달에 중도금을 냈다. 그러니까 사월이 아니라 오월이라고 할게요. 오월 달에 중도금을 또 일억을 냈다라고 했을 때는 사, 오를 묶어가지고 그때 천만 원에 대한 부가가치세 환급 신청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사, 오 했으니까 육을 한번 더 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이게 다 꼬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매월 가능하기는 하나 분기별로 한 번씩 커트는 해주셔야 된다. 이거를 반드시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부가가치세 조기 환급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